지금 특검에서는 이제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북한의 무력 도발을 유도하려는 시도를 했다.
네.
일부러.
그 얘기도요.
예.
얼마나 음, 음, 음,
그리고 미국이 개입하지 못하게 하려고 일부러 선거 뭐 그렇게 맞물려서 애매하게 그 시기에 한 거다.
음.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 특검 쪽에서.
자, 그 특검 얘기 중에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 반박할 수 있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예, 예. 음, 음,
지금 북쪽 애들이 먼저 드론을 날려서 용산 근처까지 다 훌고 지나간 게 몇 번 있었습니다.
음. 네.
그래갖고 뭐 그때 뭐 안보망이 뚫렸느니 어쩌느니 뭐 시끄러웠죠.
네, 그랬었죠. 예.
어? 그리고 이후에 되니까 똥오줌을 넣은 그 오물풍선을 날려 보냈어요.
음, 오물풍선도 있었죠. 그쵸. 예.
그러면 그게 뭐냐면 충분히 단순한 그 오물풍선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북쪽 애들이 지금 테스트를 한 거예요.
음,
만약에 우리가 탄저균이나 콜레라균, 장티푸스균 이런 걸 갖다 집어넣어서 날렸을 때 어떻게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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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트럼프가 얘기한 게 있어요. 구체적으로 명시하죠. 어, 내가 전쟁을 막았어. 뭐 작은 나라긴 하지만 그게 어디냐면 그게 한반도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북쪽 애들이 중국과 협잡을 하고 러시아랑 또 편, 편을 먹고 하면서 한반도를 갖다가 그런 세균전, 화학전, 생물학전을 전개할 수도 있다는 그런 위험을 감지를 했던 겁니다. 그랬고 우리가 뭐 엄청나게 전단을 보냈다 그러는데 드론에다가 그런 바가 없어요.
음,
그리고 북쪽 애들이 주장하고 있는 그 드론은요, 우리가 만든 드론이 아닙니다.
음,
어, 또 걔네들이 또 뭐 수거했다고 하는 그 각종 삐라 전단, 누가 삐라 전단을 갖다가 에이포 용지 사이즈로 해서 보냅니까?
음. 네, 네.
삐라 용지는요, 손바닥 반만 해요.
음,
사람들이 줍더라도 충분히 이렇게 숨겨서 다닐 수 있게끔.
네. 어디다 넣어서 다닐 수 있게.
그럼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북한에 떨어지고 있는 삐라는요, 북한을 탈출한 구국혁명 전사가, 전사들이 있어요.
음, 음,
응? 그래서 그 사람들이 중국으로 도주를 해갖고 요녕성이나 길림성 쪽에서 풍선을 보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바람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부는 바람이 대부분이니까 압록강 바깥에서 날려보내면은 아주 평안하게 그 풍선들이 오죠.
네. 음, 네.
응? 그리고 그 저는 그 삐라 보내는 사람들 얘기를 전해서 듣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평양에서도 사용하지 않는 한글체, 아주 독특한 채.
음.
뭐 우리로 말하면 뭐, 뭐 굴림체, 명조체, 뭐 바탕체 여러 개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삐라 종이에 쓰여지는 글자는요, 북, 북에서 안 쓰는 글자체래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북한을 탈출한 북한 주민들이 중국에 가갖고 거기서 좀 날려보내는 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자, 국정원도 안 보내, 군도 안 보내. 그럼 누가 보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삐라를 보내갖고 적을 이롭게 합니까?
음.
얘네들 이제 이적 이적 얘기를 하는 건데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요. 예?
그렇죠, 사실. 음.
여기서 삐라를 보냈는데 어떻게 북한을 이롭게 합니까?
음.
박지원이처럼 돈을 갖다 줘야 북한을 이롭게 하는 거고, 김대중이처럼 줄줄이 싸다 들고 가야 그게 이롭게 하는 거지.
음. 그렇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나 우리 드론사령부나 김용현 국방장관이나 북한 오물풍선이 오고 막 이러는 거에 대해 갖고 굉장히 경각심을 갖고 있었다고.
음. 음.
그리고 이후에 벌어질 그 다음에 단계, 그건 바로 생화학전, 생물, 세균전 이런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비했던 것이고, 전쟁을 갖다 사전에 막기 위해서 노력했던 건데 그걸 갖고 그렇게 한다?
네, 네. 음. 네, 네. 방지하기 위한. 네. 일부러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뭐 도발한 거다.
자, 보세요.
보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꼬아서 얘기하고 있죠.
십이월, 십이월 삼일, 사일 날 계엄해서 몇 시간 만에 끝났는데 그 이후에 시사인에서 보도를 한 게 있어.
네.
사람들 잡혀갔다고.
음.
그 다음에 또 김병주라는 자가 나와서 또 떠들어. 신뢰할 만한, 믿을 만한 출처로부터 그 케이블 타이로 묶고 복면을 씌우고 해서 끌고 갔다고.
음. 네.
김병주 그다음부터 더 이상 얘기를 못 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음, 민주당 쪽 사람들이 한창 그 얘기를 하다가 다 그냥 자크 채운 듯이 가만히 있더라고요, 요새는.
네. 자, 지금 보세요. 헌법재판소에서 내란을 언급 못하면서 절차를 위반했다 그러면서 대통령 탄핵을 했어요.
음.
내란 때문에 탄핵된 게 아니에요.
네.
자, 두 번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 내란 특위 무슨 특검 이런 걸 만들고 지금 그것도 지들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제는 또 뭘 하는데 내란 특별재판부를 만들겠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번에 제일 뚜렷하게 나온 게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에 대한 재판이죠. 내란죄라며. 근데 왜 이 년밖에 안 때려?
음.
벌금 이천사백구십만 원인가? 왜 그거밖에 안 때리냐고? 사형, 사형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내란이면 원래 같은 경우는 그렇죠.
어, 무기징역 때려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무슨 이 년에 벌금 이천사백구십만 원이야.
네, 네. 네.
그런데 자, 여기서요.
이상하네. 네.
원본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한겨레라는 신문사가 있잖아요.
음.
그리고 그 사람들 잡혀갔다고 하는 동영상을 갖고 있어, 한겨레가.
음.
그 다음에 그 내용을 냄새 맡고 보도했던 시사인이라는 잡지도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소위 핵심이라고 하는 김병주, 박선원, 그 다음에 박범계, 부승찬, 이런 자들 입에서도 더 이상 얘기가 안 나와요.
음.
뭐가 안 나온다는 얘기일까? 바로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선거관리위원회 그 농업박물관 주차장 씨씨티비 그 내용을 보면은 연수원 별관이라고 하는 그 외국인 숙소하고 인접해 있는 곳이거든, 거기가. 그러면 그 씨씨티비는 왜 안 틀을까, 특검에서?
음.
만약에 그 씨씨티비 한겨레가 보관하고 있다는 그거 케이블로 묶고 케이블 타이로 묶고 복면 씌웠다고 하는 그 동영상에 찍혀있는 그 영상, 그거를 틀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네.
모든 게 다 들통나죠.
음.
지금 보시면은 작년에 트럼프도요, 십일월 오일 날 미국 대선하기 직전에 불과 며칠 전에 세르비아에서 그 서버를 갖다 놓고 해킹하고 자료 빼고 작업하고 있던 애들을 특공대를 보내서 지금 잡았다는 거 아니야. 그거 실패했었으면은 카말라 해리스가 당선될 수도 있었던 거예요.
네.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도요, 지금 내란이다 내란이다 해가지고 대통령을 지금 대법원에서 삼 차까지 가서 내란 수괴로 확정되지도 않았는데 지들이 미리 떠드는 거야. 내란의 수괴라고.
네.
내란의 수괴라고 입증된 건 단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한겨레가 갖고 있는 그 동영상 티비, 시사인이 보도했던 그 얘기, 김병주가 나와서 신뢰할 만한 소스로부터 받았다고 하는 그 체포 얘기, 그 다음에 윤건영이가 국회 나와서 뭐 구십여 명 그때 교육받고 있었는데 잡혀간 거 그 얘기를 막 하잖아요.
음. 음, 뭐, 되지 않았냐. 네.
자, 그런데 만약에 그 모든 얘기들이 들통이 나면 음. 윤석열 대통령 즉각 복귀야. 바로 그냥 모든 게 다 불법이고 그게 내란이니까 걔네들이 벌을 받고 윤 대통령은 다시 본연의 업무로 돌아가서 밀린 숙제 빨리 해야 된다고.
음. 음. 그런 확실한 카드가 있음에도 윤 대통령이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없는 것은 오피셜하게 드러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인 건가요?
음, 그렇죠.
음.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우리나라에서 중국 애들 잡았다는 얘기는 외국에 나와 있는 외국인 제삼 국가의 사람들을 체포영장 없이 잡아간 거 아니야.
네.
어찌 보면 그거는 국제법상에서는 불법이 될 수도 있고, 어?
음. 네.
그 다음에 또 무슨 뭐 아, 비엔나 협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국제법 근거를 대면서 국제화되면은 그 얘기가 굉장히 복잡해지고 처리하기가 곤란하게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covert operation 혹은 clandestine operation, 이 비밀 공작을 할 때는요, 대부분 불법으로 하는 일이 많아요. 그리고 어, 지금 공공칠이 나오는 제임스 본드에 나오는 그런 영화, 그 다음에 제이슨 본이 나왔던 그런 첩보물, 그런 거는 영화일 뿐이야.
음.
필름일 뿐이야. 절대로 현장에서 공작관들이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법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음.
이스라엘도 그렇고 우리도 그랬고, 예?
네.
특히나 우리 그 살아있는 전설 백호 선배님 같은 경우 사례를 보더라도 그런 식의 영화에서 나오는 식의 그런 활동은 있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영화는 까짓거 찍다가 그럴듯하게 분위기 만들어 놓고 찍다가 잘 안 되면 다시 찍으면 돼요.
음. 네.
그런데 우리 공작관들이 직접 현장에 가서 일을 하는데 영화처럼 그렇게 다시 리바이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단 한 곳도 없거든요.
음. 없죠, 없죠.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고.
그럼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는요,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이번에 뭐 수백, 한 사오백억 원을 쓰고 이런 내놓은 결과물 보면 비참한데요.
음.
자, 그런데 거기에 경찰 복장 입고 있는 애들도 나오거든.
어디에요?
동영상에. 그 연, 연수원에 그 뭐, 어, 복면 씌우고 뭐 그런데.
아, 연, 그 씨씨티비 거기에? 네네.
그런데 경찰 애들도 입 다물고 있어.
음,
그러니까 뭔가 지금 상부에 의해서 입을 못 열게 막고 있는 거야.
네.
거기다 지금 선관위 애들이 모르겠어요? 선관위 애들은 사실 야, 이거 터지는 순간에 우리 전부 다 죽는데 하면서 지금 수면제 안 먹으면 잠 못 자는 애들 많을 거예요.
음,
응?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공개를 하지 않을 거라는 얘기가 더 많았어요. 근데 지금 이제 곧, 어, 지금 두 가지를 보십시오.
음,
전 하원의장 했던 뉴트 깅그리치는 사 주에서 육 주 이내로, 어, 거시기가 종말을 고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도 일월 중에 아주 심각한 얘기를 터뜨린다.
음, 음, 네. 음. 일월 중에. 네, 네.
일월 중에. 어? 그러니까 뭐 우리는 뭐 증거가 차고 넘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미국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큰 거. 음,
트럭으로 실을 만큼, 응?
음,
몇 수, 수백 대 트럭분의 그런 증거물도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음,
자, 그러니까 수원에서 이 해, 중국 해커가 체포됐다. 이 얘기는 지난 봄에 중국하고 미국하고 그 관세 협정할 때요. 스위스에서 한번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 중국의 소위 경제부총리 등등 해가지고 펌 잡고 와갖고요. 싹싹 빌었다 그래. 들려오는 후, 후담이.
네.
중국 애들처럼 건방지고 외교를 해도 전랑 외교라고 아무 데 가서나 욕지거리하고 싸움질하고 이러는 놈들이 그 스위스에 와서는 왜 그렇게 어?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이나 하워드 러트닉 그 상무장관 앞에서 음. 왜 빌었을까요? 그거는 본인들이 지금 불리한 위치에 처해 있다는 거를 스스로 알기 때문 아니겠어요? 거기에다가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입니까? 그 행정명령 일삼팔사팔, 어?
음,
행정명령 그 Executive Order 일삼팔사팔 거기 보면은 남의 나라 내정에 간섭하고 특히 선거 사무에 개입해서 불법으로 개입했을 때는 그 나라의 자산, 재산 이런 걸 모두 압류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이미 미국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그 미국 중부에 보면 아이오와주 밑에 미조리라고 있어요. 네브라스카 오른쪽에.
네.
그 미조리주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야, 중국 너네들 와가지고 불법 저지른 게 너무 많아. 이래갖고 음. 중국 애들 재산을 압류를 했어요.
음,
어? 뭐 한 삼백억 달러인가 이백억 달러 이상의 규모인데 그 부동산 다 압류하고 은행 다 그냥 스탑 시켜버리고 그렇게 해서 중국 자산을 다 빼갔다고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이미 미국의 아이알에이 같은 세금을 관련한 우리 같은 국세청이죠. 그 다음에 에프비아이 국내 수사팀이죠. 그 다음에 디오제이 법무부 팀 있죠. 씨아이에이도 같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재무부의 테러 및 금융정보국 이런 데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국가의 주요한 정보기관에서 지금 중국의 범죄 행각을 갖다 지금 다 파악을 했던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지금 최근에, 최근에 그 저 누굽니까? 게리, 게리 버트센 혹은 뭐 게리 번슨이라고 얘기하도 하는데, 그 게리라고 하는 그 전설의 씨아이에이 공작관이 그분이 나와서 다 얘기를 하고 있어. 조 브레이커라고 하는 그 자기 책을 같이 공저했던 또 작가도 있는데 그 두 분이 나와서 계속해서 어, 라라 로건이 그 하고 있는 그 대담 프로에 나와갖고 계속해서 이 중요한 얘기를 갖다 한 게 있어요.
음,
한 두 시간 넘는 대화가 있는데요. 그 보면은 지금 미국에서 시작되고 있는 이 거대한 악들을 제거하는 이 작업이 지금 이제 곧 베네수엘라를 청산하고 한반도로 몰릴 것 같단 말이야. 지금 베네수엘라에서 <clears throat> 작은 쾌속정에다가 마약 싣고 가는 애들 다 그냥 공중에서 쏴서 다 폭파시키고 죽이고 없애잖아요.
음,
그럼 지금 이게 마약을 갖다가 때려잡기 위한 것도 있지만 실제로 더 큰 거는 이천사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됐던 베네수엘라에서 개발한 장비 소스코드 스마트매틱, 그리고 그 스마트매틱이 뭐 시큐어라고 하는 미국 회사를 병합했다가 다시 도미니언으로 만들고 하면서 미국까지 가서 선거를 부정으로 불법 조작했던 거, 이런 것들이 지금 고구마 밭에서 그냥 줄줄이 캐듯이 지금 다 올라오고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앞으로 나가게 되면은 결국 윤 대통령이 왜, 왜 계엄을 선포했는지가 이해가 가실 거라고. 지금은 이 저 머리가 돌지 않는 풍차들한테는 백날 얘기해봤자 이해 못해요.
음,
특히나 판사 출신, 검사 출신 애들은 절대로 이거 이해 못해요.
음, 그렇죠. 이런 사례가 없었을 거니까, 사실상.
어? 그러니까요.
판례가 없으니까 그렇겠죠.
예, 예. 그래서 어, 저는 확신합니다.
네.
이번에 에, 그 저 마이필로우라고 그저 베개 회사 사장하던 그 마이클 린델이라는 사람도 이번에 미네소타 주지사인지 출마해서 곧 될 것 같던데 그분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뉴트 깅그리치 전 미국의 하원의장, 국가 서열 삼 위였죠.
음, 네. 아,
하원의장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뉴트 깅그리치는 트럼프한테 야자할 수 있는 사이거든.
음,
어? 멘토 역할을 하면서.
네.
그러니까 그런 뉴트, 뉴트 깅그리치 선생이 나와서 계속 이런 얘기를 하고 또 마이클 린델이라고 하는 그 마이필로우 베개 회사 사장님도 어 굉장히 트럼프하고는 말각한 친구 사이처럼 그렇게 지낸단 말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들은 뭐냐면 결국 공식적인 발표는 아마 국가정보장 털시 개버드가 다 총합을 만들어서 그렇게 아마 발표를 하겠지만은 어, 그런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은 대한민국도 현재 정부는 끝날 수 있어요.
음,
야, 이천이십 년도에 내가 분명히 트럼프가 이겼는데 너 중국 애들하고 베네수엘라 애들하고 한국 놈들까지 거기 곁다리로 들어와서 남의 나라 선거를 훼방을 했어?
음,
이거 이렇게 되면은 끝나는 거지. 그리고 이런 얘기가 <clears throat> 지금 그 <clears throat> 게리라고 하는 아, 게리 번슨 혹은 게리 버트센 이 사람이 씨아이에이에서 홍장원 애들처럼 무슨 폼 잡고 다니는 그 허접한 그런 공작관이 아니고 <clears throat> 이 게리는 빈라덴을 추적을 해서 그 소재지를 파악해서 지난 이천십일 년도 사월 삼십 일 밤에 빈라덴 제거하는데 일 등 공신이에요.
네. 네. 음,
응? 그러니까 이분은 그야말로 선수지. 선수니까 베네수엘라에서 그 스마트매틱 기술을 개발했던 기술자들을 찾아내서 걔네들을 데리고 온 사람이야. 그래서 그 개발자들의 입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했고 어떻게 훔쳤고 몇 개국이나 그렇게 했고 언제부터 했고 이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해냈다고.
음, 예.